자, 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4월 26일에 빅매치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쑨밍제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바둑 정말 여러분들 재미난데요. 야, 나 진짜 살다 살다 이런 바둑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빨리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일단 흑이 날일자로 지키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이 흑 두 점이 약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흑이 붙였는데요. 요거는 이제 이렇게 두면 끊어서 뭔가 처리를 하겠다 이것입니다. 또는 이제 이렇게 늘어둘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요런 데 둘 때는 백에 이제 두는 곳이 여길 끼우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단수 치고 이으면은 뭐 흑 한 점 끊어 먹거나 또는 이제 밀어갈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흑이 이제 아래로 단수 치고 이었는데, 만약 이제 흑이 이렇게 단수 치고 막으면 백이 단수 치고요. 요거 밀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흑이 쫄딱 망합니다. 이런 식으로 두면은. 게다가 지금 문제가 백이 여기도 틀어 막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선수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흑이 이으니까 여기서 이제 흑의 생각은 이거였어요. 이렇게 쑨밍제 선수의 생각은 백이 단수 치면요, 흑이 단수 치고 이제 빠져서 두겠다 이건데, 여기에서 아래쪽으로 쑥 빠져버렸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그러니까 이제 늘 수밖에 없을 때 위로 틀어 막았고요. 여기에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받아준다 그러면은 이거는 뭐 요렇게 이제 흑이 씌워가지고 백돌을 적당히, 아니 흑돌을 이제 버리면서 백돌을 적당히 이제 쪼일 수가 있죠. 근데 여기서 이걸 밀어가는 갔는데 이걸 둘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흑이 이제 입구자를 둘 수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두는 게 선수다 이거예요. 빠지면은 뭐 백이 넘어가죠. 그리고 여기를 붙이면 이제 젖히게 되는데, 그러면 이 귀가 다 잡힙니다. 이 흑 백 두 점 잡는 거랑 흑 귀가 날아가는 거랑 이제 비교가 안 되니까 이건 얼마나 많이 보태준 겁니까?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이제 또 늘어두었는데, 이제 보통 흑이 두는 게 이제 한 칸을 뛰는 겁니다. 이걸 뛰면은 백이 붙이고 흑이 젖힐 때 이렇게 늘겠죠. 뭐 이게 이제 싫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젖히고 흑이 늘어두었고요. 그러니까 백이 맞고 또 하나 참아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백이 쭉 꾹 눌러갔는데 흑이 끊고 계속해서 이제 백돌들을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치받았고요. 맞고 한 칸을 뛰었습니다. 여기에서 뭐 흑이 둘 수 있는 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 지켜두면은 뭐 백이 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훨훨 날아서 지금 아예 이것까지 교환을 해버릴지도 몰라요. 아주 확실하게. 흑이 또 언제 변신할지 모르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백의 모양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흑이 맞고 이런 식으로 이제 쪼여가는데, 어쨌거나 뭐 이렇게 되게 돼서는 이제 흑도 중앙에 세력을 쌓았습니다. 그러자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렇게 들어갔는데요. 문제의 상황은 바로 이 상황이에요. 제가 여기서 진짜 눈 뜨고 보지 못할 이런 상황을 봤는데, 여기를 들어가니까 이 흑 선수가 당황을 해서 쑨밍제 선수가 이렇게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이거를 밀었고요. 막으니까 그냥 끊었어요. 이제 붙이면은 못 끼워가지고 이 넉점이 잡히죠. 그러니까 뭐 흑이 어떻게 합니까? 단수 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백이 이걸 단수 치고 따내니까 단수 치고 있고 이렇게 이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흑돌 전체가 지금 사활이 걸렸는데 뭐 이거 대책이 없습니다. 이거를 뭐 둬야 되는데 뛰면은 또 이거 두면은 이제 요렇게 이제 활용 하나 하고요. 이거 뛰면은 흑돌이 지금 아웃이에요. 예, 이거 뭐 석점 잡는다고 하면 요렇게 한 칸 뛰고요. 단수침 요거 두고 단수 치면은 이어가지고 전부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이 이제 빈 삼각이 아니라 뭐 이런 거를 틀어막는 이런 수가 좋았는데요. 뭐 만약 백이 한 칸 뛴다 하면은 요렇게 백이 빈 삼각으로 두어가지고요. 이 흑 하변 흑 모양을 흑돌이 어쨌든 좀 탄력이 생기죠. 그래서 흑이 이거를 진짜 안 막은 거는 차라리, 그리고 지금 일단 이런 거를 막아가지고 요거 뭐 백이 선수를 하면은 지금은 흑이 이렇게 해서 이제 변신을 할 타이밍이었는데 이거를 둬가지고 밀고요. 막고 끊으니까 대책이 없어졌어요. 지금 이걸 끊으면 이제 붙여가지고 요 흑돌 넉점이 잡히거든요. 물론 이제 지금 이런 식으로 백이 받아주면은 먹여치고 요걸 이제 둬가지고 이렇게 두면은 이 백 두 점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근데 흑이 이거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이라도 이제 해두면은 실전과 같은 걸 안 당하는데 이거를 당해서 진짜 여기서는 알파고가 와도 대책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자, 이걸 두니까 이제 아예 한 칸을 띄워버렸고요. 예, 흑이 대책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단수 치고 달렸는데요. 이 흑돌이 못 산다 이거죠. 지금 뭐 젖히면은 이렇게 붙이고요. 요건 이제 귀에서 살려주면 그만이고, 이런 모양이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포도송이라고 하는데 지금 그냥 포도도 아니고 거봉입니다. 거봉. 예, 덩치가 크죠. 그리고 흑이 여기를 두면은요, 백이 이렇게 두고 막으면은 그냥 이어서 연결을 해버립니다. 이건 뭐 이쪽으로 연결을 하겠네요.
그래서 흑이 이쪽으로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수순을 제대로 둔다고 하더라도 흑이 이거를 젖히면은 백이 위로 끌어버리면 그만입니다. 뭐 단수 치면 이어서 안 되고요. 단수 치면 늘고, 예, 이렇게 돼가지고 넘어가면 이제 단수 쳐가지고 안 되죠. 지금 흑이 이렇게 이제 단수 치면은 패를 만들 수 있지만 이거는 그냥 패가 아니라 여기에도 패가 있기 때문에 양패입니다. 그래서 이 흑도를 그냥 포기를 했어요. 이 쑨밍제 선수가. 그리고 이제 딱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또 너무 일찍 던지기는 그렇잖아요. 두니까 김은지 선수가 이제 벌립니다. 왜냐면 이제 백도 세력이 있으니까 여기 두면 큰 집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허겁지겁 뛰어오는데 뛰어와도 뭐, 그쵸? 뛰어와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둬가지고 이제 백이 깔끔하게 이제 접수를 하고 또 여기에서 이렇게 흑이 이제 두면 살 수는 있는데 이거를 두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접수를 하면 두 점이 크게 들어갑니다. 자, 달리니까 갈랐고요. 이렇게 두니까 또 입구자로 두었습니다. 그래서 흑이 넉점을 잡았는데, 예, 백이 넉점을 잡았고요. 그러자 이제 쑨밍제 선수가 이 초반에 일단은 죽은 게 너무 커요. 야, 이거는. 그래서 이제 백이 약한 돌이 없으니까 아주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흑은 이제 상변을 사실 다 먹어도 여기보다 작잖아요. 근데 야, 여기까지 두고요. 나릴자로 두니까 이제 한 칸을 벌려가지고 뭐냐, 이 상변 쪽에서 자세를 잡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흑이 나릴자로 두었고 백이 눈목자로 이제 뚝 띱니다. 자, 다가오니까 슬그머니 한 칸을 뛰고요. 흑이 이제 요 좌상기를 크게 키우기 시작하는데 이게 도저히 뭐가 될 것 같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거 빠진 게 뭐냐면은 요 뒷맛을 이제 깔끔히 없애겠다 이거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두었는데 요거 이제 안 따낸 거는 뭔가 따내면 흑이 이쪽에서 또 뭐라고 해야 되냐, 여기가 이제 그냥 흑이 죽지는 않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패가 나는데 이렇게 두면 만년패죠. 이거는 왠지 안 받을 수도 있으니까 김은지 선수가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 갑니다. 그러면서 이 흑돌 또 8점을 은근슬쩍 너는 살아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야, 이런 게 좀 그쵸. 자, 그리고 들여다보고, 예, 이쪽으로 이제 붙여가지고 또 좌상기 흑집도 이거 뭐 두면은 늘고요. 이렇게 젖히고 달려서 여기도 깨겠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흑이 어쩔 수 없이 이거를 두는데 이 바둑이 정말, 야, 김은지 선수가 어쨌든 이 중국 선수가 신예 기사거든요. 뭐 중견기사나 이런 쪽도 아니고 한창 공부하고 있는 신예 기사입니다. 그런 짱짱한 이런 중국 선수를 상대로 와, 이거 막 그냥 밀어붙이니까. 그리고 어쨌든 제가 이제 이 중국 그 아마추어들이랑 바둑을 둬봐서 알지만, 그러니까 중국은 이제 프로가 아마추어로 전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추어들이 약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마추어가 사실 프로 한 5단, 4, 5단 되는 프로 기사들이 딱 대회 큰 상금이 걸려있는 대회를 하면은 마크 아마추어 면장 이렇게로 바꿔 사고 나서 대회 우승하고 또 돌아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추어 수준이 굉장히 강한데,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도 중국 그 소위 말하는 이제 이런 연구생, 우리나라 말하는 연구생 출신한테 그때 한번 져가지고 난리가 났었죠. 굉장히, 굉장히 잘 두는 친구인데 지금 김은지 선수가 너무 이거 소위 말하는 나무젓가락 부러뜨리기, 이쑤시개 부러뜨리기 수준으로 이 선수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격을 하는데 요걸 이으면 이렇게 다 끊겠다 이거죠. 반항을 하니까 한 칸 뛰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김은지 선수가 확실히 과감하면서 수읽기가 강하니까 이거를 둘 때 뭐냐면 여기가 들어가면 굉장히 크거든요. 이거 한 30집 들어갈 테니까. 근데 이걸 확실히 잡을 수 있다는 이제 계산이 쓴 거죠. 날짜를 갑니다. 따내니까 받아두었고요. 이 집은 이제 옥집밖에 안 되죠. 한 집을 날리면 흑이 좀 이제 악수를 많이 둬야 되는데 바둑은 두 집을 놔야 살 수가 있으니까 이제 약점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그냥 꾹꾹 다 눌러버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붙여가지고 여기서 또 이게 처절한 저항이 시작되는데 나오고요. 다 막아보죠. 일단 흑은 어떻게 해서든지 좀 살아보겠다 이거예요. 중앙에서 좀 백의 뒷맛이 나쁘니까. 그러자 이제 여기를 두었는데 이 수가 굉장히 좋은 수입니다. 뭐냐면은 흑이 나가는 퇴로도 막으면서 뭐 집을 내자고 하는, 예, 여기서 이제 집 내는 뒷맛을 완전히 없애버린 깔끔한 수죠. 지금 이제 흑이 요 자리에 오게 되면 뭐 중앙 쪽에도 약간 안형이 좀 생기는 것 같으면서 여기 집을 만들자고 하는데 그런 걸 완전히 싹 제거해버린 이런 수입니다. 그리고 흑이 젖히니까 백이 끊었고요. 이렇게 이제 쪼여가지고 흑이 이제 두 집을 내기가 쉽지 않아졌습니다. 단수 치니까 따냈는데 이거를 두면 이제 이렇게 끊어간다 이거죠. 그 따냈고요. 단수 치고, 자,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서 만약 이제 흑이 이거를 나온다 그러면은 백이 늘고 막고요. 단수 치면 이걸 두고 끊으면 단수 쳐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젖히고 틀어 막았고요. 이렇게 돼가지고 결국 이 흑돌이 잡았는데 이게 지금 바둑판 위에 흑이 산돌보다는 죽은 돌이 더 많아요. 여기서 워낙 많이 죽어가지고 이게 38개가 되는데 흑이 산 거는 5, 6, 10, 12, 14, 18, 20, 27, 28, 33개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반은 살고 반은 죽은 거죠. 야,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초반부터 김은지 선수가 요 흑대마를 땡 하자마자, 예, 거의 뭐 이게 몇 집이니까 10, 20, 30, 한 80집을 잡고 시작을 했는데 이건 뭐 도대체 얼마나 많이 잡았는지 모를 이런 바둑이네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정말 김은지 선수 굉장하죠? 어쨌거나 이제 여자 바둑 리그가 시작하는 만큼 여자 바둑 리그에서 일단 김은지 선수의 바둑을 보고 또 세계대회에서도 보고요. 계속해서 김은지 선수의 좋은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